제가 breeding을 안 한 지 몇 년 됐지? 4년? 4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이제 breeding을 안 하겠다고 선언하고 생활을 하고 있는데, 이제 breeding을 안 하기 때문에 breeding으로 인한 수익은 0원입니다. 근데 제 생활의 변화는 별로 없어요. breeding을 안 하니까 dog show에 안 나간다는 거? 그거 빼고는 뭐 거의 변한 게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dog show에 뭐 아예 안 나가는 것도 아니고 간간히 나가긴 합니다. 예전에 breeding 했던 애들이 dog show에 출진을 하기도 하고, 그리고 이제 저랑 co-breeding 하는 이모님이 뭐 좋은 번식을 했을 때 또 제가 뭐 핸들링을 하기도 하니까요. 여하튼 견사 청소하고 애들 운동시키고 애들 관리하고 이러는 breeder의 일상의 패턴은 breeding을 끝냈음에도 불구하고 변화가 없습니다. 그 이유가 뭐냐? 제가 노령견, 즉 다 아이들을 끼고 있기 때문에 이 지금 생활에 변화가 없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저 breeder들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. 뭐 내 견사를 빛내준 아주 멋진 종견이든 모견이든 우리 견사를 빛내준 아이들도 있을 거고, 또 수입을 했다면 수입견들도 있을 거고 여러 아이들이 있는데 어떤 저떤 이유로 견사에 남겨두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 개들이 늙고 늙으면 더 잘해줄 것 같은데 또 새로 커 올라오는 애들 때문에 정말 나를 빛내주고 우리 견사를 일으켜줬던 그 한두 마리의 개들이 충분히 좋은 대접을 받고 살진 않아요. 생각처럼. 그냥 귀찮을 뿐입니다. 관리해야 할 아이가 한 마리 더 남아 있을 뿐이에요. 그래서 저는 꼭 breeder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진짜 번식의 욕심을 많이 내려놓고 횟수 제한을 좀 하고 최대한 젊었을 때 아이들을 좋은 가정집에 보내라. 사실 이 생각을 저는 잘 못했던 이유는 대형견을 했기 때문이거든요. 대형견은 뭐 강아지도 분양이 잘 안 되는데 성견은 어떻겠습니까? 더더욱 분양이 안 되죠. 그래서 좋은 집 찾아주기가 힘들어서 저도 생각이 딱 멈춘 걸 수도 있는데, 제가 Pekingese breeding을 해보니까 좀 나이가 있어도 데려가서 키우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. 그래서 좀 인기가 있고 분양이 될 만한 견종을 하시는 분들은 욕심을 좀 내려놓고 나이가 좀 최대한 젊었을 때 가정집에 보내서 견사에 개를 남겨놓지 말아라. 이게 제가 제일 하고 싶은 조언입니다. 그렇게 아이들을 최대한 견사해서 개체수를 줄인다고 하더라도 어쩔 수 없이 남아있는 애들이 필연적으로 생길 수밖에 없어요. 어디가 다쳐갖고 너무 아프거나 그런 애들은 또 분양할 수가 없잖아요, 가정집으로. 그럼 그런 아이들은 어쩔 수 없이 저 때문에 태어난 아이들이잖아요. 저 때문에 여기 있는 아이들이고, 그러니까 그런 애들은 죽을 때까지 책임을 브리더가 다 하는 그런 케이스를 빼고는 건강하다면 최대한 자기의 커뮤니티를 만들어서 보내세요. 진짜 나한테 너무 소중한 개 다 필요 없습니다. 그러면 소중하게 끝까지 관리해야죠. 그거 절대 안 되거든요. 브리딩 하는 사람들은. 계속해서 새로운 내가 만들어낸 아이들을 서포트 하려면 남아있는, 이렇게 얘기하면 뭐하지만 똥차들은 빨리빨리 치우는 게 답입니다. 그래야 새로 자라서 커오는 아이들한테 더 많은 노력을 드릴 수가 있어요. 그게 제가 정말 breeder들한테 첫 번째로 개체수 조절 반드시, 저는 제가 제안하는 건 한 번 내지 두 번, 번씩 끝나면 3살에서 4살 요 사이 안에 그냥 정말 좋은 가정집 찾아줘서 다른 아이들처럼 펫으로 행복하게 사는 그 길을 꼭 찾아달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래야 저처럼 번식을 지금 안 한 지 제가 4, 5년 됐다고 했잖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똑같이 지금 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아이들을 관리하고 있고 털 관리해야 되고 운동시켜야 되고 또 사료도 나이 들었으니까 더 신경 써서 먹여야 되고 이런 상황까지 오지 않습니다. 또 제가 지금 심사를 다니기 때문에 해외 출장도 많이 나가는데, 물론 저는 이제 신랑이랑 같이 하니까 신랑이랑 이렇게 도와주는 서로의 조력자들이 있어서 가능은 한데, 그래도 해외 나가거나 할 때 자리를 비울 때도 너무 아이들이 걱정돼서 오래 자리를 비우는 게, 그러니까 밖에 나가 있어도 마음이 안 편한 거예요. 그리고 저는 저희 신랑이랑 둘이서 여행을 해본 게 신혼여행 빼고는 아예 없습니다. 저희 생활은 모든 포커스가 아이들 관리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단둘이 여행, 이건 꿈도 못 꾸는 일이에요. 그래서 저는 진짜 제가 한 60이 되기 전에는 모든 상황이 종료되기를 지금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. 아이들이 수명이 또 예전 같지 않고 수명이 되게 늘었잖아요. 그래서 지금 저희 집 아이들이 평균 연령이 아마 12세에서 13세 정도 될 거예요. 근데 젊은 개들 못지않게 다들 건강합니다. 그래서 <laughs> 저는 제 예상으로는 사실 지금 제가 내년에 50인데 50세 근처가 되면 아이들을 케어하는 일은 끝날 거라고 예상했는데 이거 제 생각에는 5, 6년은 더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와, 내가 머리를 잘못 썼다. 정말 내가 다 끼고 있는 거 아닌데, 내가 다 끼고 있다고 해서 애들이 다 행복한 것도 아닌데, 좀 잘못 생각했다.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 미용하고 있는 말티즈 요 녀석은 저희가 번식해서 분양을 했었던 애인데 한 달, 한 달, 두 달도 안 돼서 파양이 돼서 왔어요. 너무 많이 짖는다고. 말티즈들 보기랑 완전히 다른 거 아시죠? 생긴 거는 작고 여리여리한데 용맹하기가 대형견 못지 않습니다. 오죽하면 말티즈는 참지 않아 이런 말이 있을까요? 정말 생긴 거랑 다르게 전사예요, 전사. 온몸을 바쳐서 온몸을 던져서 공격하고 방어하는 애들이에요. 생각보다 짖음도 많아서 저희 집의 첫 경보 시스템이 말티즈거든요. 뭔가 낯선 소리가 들린다 그러면 말티즈부터 짖기 시작합니다. 새콤이에요, 새콤 얘네들. 말티즈들은 조그만 그런 거에도 반응을 해서 사실 저희 집 사는 집이 시골이다 보니까 야생동물도 많고 또 농사 때문에 막 오시는 어르신들도 있고 해서 짖을 만한 요소는 많아요, 애들이. 근데 저희 이제 말티즈들은 딱 경보, 첫 번째 경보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말티즈들이 짖을 때는 아예 신경을 안 쓰고 진짜, 아, 이건 진짜다. 나가서 좀 확인을 해야 된다. 라고 하는 애는 아프간 하운드. 저희 집에 아프간 하운드 지금 노령견 한 마리 있거든요. 그 친구가 오 짖기 시작하면은 뭐 있다. 그래서 나가봅니다. <laughs>